Chin up, babe, tomorrow's a new year, little darling. Auld lang syne and all the other cheers. In the moment feels just like you're here, little darling. Write your resolutions without fear or leave them on the floor. Go and open a new door. Just keep blindly facing forward. Sun's the hottest at its core. And I warn you.
내일 저 제일 친한 친구의 결혼식이 있는데 제가 부케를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메인으로 이렇게 예쁜 장미를 사왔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장미를 메인으로 사용해 볼 거예요.
한번 보면 잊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워서 붙여진 이름일까요? Unforgettable 장미는 봉오리가 뾰족한 일반 장미와는 다르게 좀 둥글스름하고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몽글몽글한 화형이 너무 예쁘죠?
If I wrote you a song, if I got every word perfectly laid on a thin piece of paper, would it make any difference?
실제로는 아주 연한 피치 색감이 나는 장미꽃이에요. 신부 부케 만들 때는 가장 예쁜 얼굴의 장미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기스가 있거나 노랗게 짓무른 잎이 있으면은 뜯어내주고 작업을 해야지 깔끔하고 사진에도 예쁘게 나와요.
Would it change for the better if I wrote you a poem? If I posted a letter?
웨딩 부케는 최상의 컨디션을 지닌 꽃만 골라 쓰고 수입꽃을 쓰기 위해선 미리 예약을 해둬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다른 꽃들과 냉장고에서 얼굴이 부딪히지 않도록 습지를 싸서 보관하기도 하고요.
Is it maybe because I never knew quite where I was, and suddenly
부케를 잡기 전까진 말 그대로 special care를 해준답니다.
제가 오늘 정말 특별한 꽃을 한 단 사왔어요.
you told me, baby, you're lost, but I am too. Whatever the cost, we'll make it through. Tell me you're the one, you're the one for me now.
여러분, 이 꽃 본 적 있으세요?
'Cause what am I supposed to do?
아마 쉽게 꽃집에서 보기에는 힘든 꽃 중에 하나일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부들부들한 솜털이 달려있고
꽃시장에서는 에델바이스라고 불리는데 실제 이름은 flannel flower라고 합니다.
주로 웨딩 부케에 좀 쓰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꽃 상품을 만들 때는 잘 들어가지 않는 꽃 소재이기는 해요. 굉장히 고가이거든요.
If I told you that I Don't know what to believe in. Don't know how to pray, but I pray in you.
제가 애정하는 클레마티스도 웨딩 부케에 넣어볼 거예요. 하얀색 별꽃 같은 옥시도 부케에 같이 넣어서 사용해 볼게요.
옥시는 잎을 뜯었을 때 줄기에서 하얀색 우유 진액 같은 액체가 나와요. 이걸 흐르는 물에 잘 씻어줘야 끈적거리지 않고 신부 드레스에도 묻지가 않아요. 먼저 장미를 잡아 시작하고 중앙의 장미를 기준으로 한 바퀴 삥 두르고 또 한 칸 밑으로 내려와 장미를 더해주고 다른 소재도 더해 잡으면서 만들어 나가요. 신부가 어떤 스타일의 부케를 원하느냐에 따라서 잡는 방법이나 순서는 달라질 수 있어요. 얼마 전 결혼한 가수 장나라의 부케 느낌이면 좋겠다고 해서 장나라가 든 부케 느낌을 참조해서 제작해봤습니다. 단순히 생각하면 품 안에 쏙 들어오는 아담한 사이즈의 꽃다발 가격이 왜 이리 높을까? 웨딩이라는 이름이 붙어 너무 거품이 심한 건 아닐까? 저 또한 의문일 때가 있었는데요. 꽃사입 전후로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간다는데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름의 열기에도 끄떡없도록 어떤 꽃을 쓰면 좋을지, 어떤 꽃은 피하는 게 좋을지 꽃들에 대한 지식도 있어야 하고요. 누군가의 인생에 있어 아주 소중한 순간 그 시간을 위한 꽃을 잡는다는 부담감도 꽤 크더라고요.
꽃의 속성 중 하나는 순간의 아름다움이라 생각해요. 최고의 한순간 그 절정의 아름다움에 함께할 수 있어 행복합니다. 생화는 금방 시들어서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최대한 오래가는 꽃을 찾는 마음도 100번 공감하지만 어찌 보면 몇천 원짜리 엄지만한 작은 초콜릿 한 알이 금세 입안에 녹아 없어지는 것과 비슷한 것 같아요. 순간의 달콤함, 그 만족감.
I know that you are having a hard time right now, that everything seems to crumble around you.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for you. I know that you are having trouble believing right now that everything is gonna be alright.
I know that you feel all alone in this world, but you have to put your trust into us, and we will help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 is best for you.
신부님 가까이 있는 쪽으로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 얼굴이 더 가까이, 얼굴이 더 가까이.